네, 저 화면 보시기보다 가까운 책자 보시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서 여기 구조상이요. 여기서 양해해 주신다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삼십이 페이지입니다. 네, 삼십이 페이지 제, 제가 토론 준비한 것은 어, 오늘 이제 발제해 주신 어, 손승우 교수님에 대해서 주로 토론을 할 예정이고요. 하지만 그 전에 꼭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그걸 이제 여러 페이지로 준비를 해왔습니다만 시간상 간단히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지식재산 강국을 위해서 또 차세대 지식재산 강국을 위해서는 잘 아시는 이제 주변 환경의 변화에 대해서 규제적으로 좀 분석을 해서 대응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삼십삼 페이지에 저는 디지털 경제로 급선회하고 있어서 이 디지털 마켓에 맞는 디지털 규제로 변신을 해야 된다라는 게 우선입니다. 왜냐하면 지식재산이 양산이 돼야 그걸 보호하든 말든 할 것 아니겠습니까? 예를 들어 뭐 산업기술이 발달하지 않았는데 산업재산권이 생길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는 이 전통과 혁신 사이에서 어, 법률 전쟁을 사회 전반적으로 펼치고 있고요. 국회가 어, 거기서 어떤 입장을 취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국회가 이 전통시장을 일방적으로만 지지한다면 신지식재산은 나오지 않을 것이에요. 법률로 가능하게 해주는 어, 진, 전, 진향, 아, 전향적이면서도 혁신가가 전통과 함께 상생할 수 있는 그런 어, 법률 제도 개혁이 필요합니다. 삼십사 페이지에 말씀드리는데요. 신기술이 출현하지만 부처 간 사이에서 규제가 디지털화 되지 못하는 바람에 해당 스타트업은 이 년에서 삼 년간 정부 부처의 문턱만 돌아다니면서 좌절하는 일이 아직도 비일비재합니다. 이런데 무슨 신지식재산이 나오겠습니까? 그건 해외의 이야기입니다. 중국 정부는 어떻게 하냐면요. 자국 기업엔 규제 안 만들고 외, 외부에는 규제 울타리를 쳐서 진입장벽을 칩니다. 우리가 칠십, 팔십 년대 했던 방식입니다. 우리 이제 그렇게 못하죠. 왜냐하면 더블유티오 회원국이고요. 에프티에이 체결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다가는 아, 잘 아시는 투자자, 투자자 소송 아이에스디에 몇 조 원을 물어주게 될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한 중국의 기술기업 융성의, 육성의 결과는 삼십오 페이지에 있는 단 한 장의 사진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시진핑 주석이 재작년 구월 달에 미국에 날아가서 오바마랑, 오바마 대통령, 전 대통령과 회담을 한 후에 시애틀로 다시 날아와서 기업인들과 나란히 서서 사진을 찍었는데요. 이게 제팔 차 미중 인터넷 산업 포럼입니다. 보시면 이 여기 참석한 씨이오에 속한 기업의 시가총액의 합계가 삼천이백 조이고요. 첫 번째 줄에 아홉 개 기업만 이천 조입니다.
어, 근데 그 안에는 벌써 어, 동그란 원으로 중국 기업 세 개가 있고요. 제이디닷컴, 알리바바, 텐센트. 두 번째 줄은 반 이상이 중국 기업입니다. 세 번째 줄은 거의 전부 중국 기업입니다. 이렇게 어, 바로 옆에서 하고 있는 동안 우리는 어, 별로 본질적인 변화를 이뤄내지 못하고 있고요. 알리바바 그룹은 어, 그냥 이름만 알리바바가 아니라 은산복합 플랫폼으로 어, 성장했습니다. 우리나라는 불가능한 은산 분리가 아니라 은산 복합 플랫폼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은행법이 아직도 개정이 안 되고 있죠. 이런 게 가능해져야 무슨 신지식재산이 만들어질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게 좀 안타깝고요. 삼십육 페이지에 디지털 경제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융합돼서 디지털 경제라는 새로운 시장을 형성하고 있는데 규제가 제자리다. 어, 예를 들면 택시 산업이 우리 어, 어, 소득 줄어들고 일자리 잃으니까 우버 막아달라 할 때 정부는 어떤 입장을 취해야 됩니까? 그냥 택시 산업을 지지했습니다. 그리고 우버를 금지했습니다. 국회에서 법을 바로 개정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과연 우리의 미래입니까? 뭔가 다른 방향은 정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기술 발전을 맞는 전통 규제가 현재는 중복 적용되고 있고요. 삼십칠 페이지 위에 저는 이렇게 세 가지 축으로 분석을 했는데 개인정보 규제, 전통산업 규제, 온라인 규제가 혁신산업에는 중복적으로 적용되고 있다. 그러니 여기서 새로운 지식재산이 나오지 않는 것은 당연하죠. 그래서 신기술이 싹틀 수 있는 주요 정책에 저는 이제 디지털 경제형으로 규제 패러다임이 혁신돼야 되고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는 규범이 확립돼야 되고 사전에 규제를 정부가 친절하게 먼저 점검을 해주고 아니면 규제를 포기하고 사회 에, 규제가 도입되거나 개선, 개정될 때 어떤 영향평가 제도가 있어야 되고 무엇보다도 규제가 양산이 되지 않아야 됩니다. 있는 규제만 우리는 보고 있는데요. 없는 규제가 나날이 새로 생기고 있습니다. 국회와 정부에서. 마지막으로 삼십팔 페이지에 이제 주제 발표에 대해서 좀 집중해서 토론을 드리면, 어, 이제 손 교수님은 인공지능에 대해서 제한적인 보호 방안을 말씀하셨는데요. 원칙적으로 찬성합니다. 근데 인공지능을 소유한 국가와 기업으로의 부의 강한 쏠림 현상이 발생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알파고와 어, 이세돌 구단의 대국에서 보셨듯이 속수무책입니다. 바둑에서 쓰는 속수무책이라는 말이 어, 여기도 그대로 적용되는데요. 이건 국제적인 문제도 야기해야 될 것이고요. 조만간 유엔에서도 심각한 문제가 될 것입니다. 어, 이제 양극화 현상이 글로벌하게도 더 심해지고 국가 내에서도 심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어떤 제도적인 개편보다는 좀 조세적인 접근, 결국은 이제 우리가 부의 평등이 예, 복지 정책의 핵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인공지능을 통한 창작에는 어떤 중고세, 중과세를 함으로써 경제적 평등을 도모하는 방법도 있을 것 같다. 어떤 입법적인 해결을 하는 게 좀 기술이 어떻게 발전할지 모르는데 그 발전을 혹시 제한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지켜볼 단계가 아니냐에 대해서 손 교수님의 의견을 좀 여쭤보고 싶고요. 어, 그래서 빌 게이츠가 최근에 로봇의 이야기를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너무 빨리 얘기해서 아무도 호응을 하지 않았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두 번째, 저작권 보호를 위한 사적 복제 완화에 대해서는 발제자의 지적대로 강하게 저작권 보호를 하면 소비자의 강한 불편을 초래합니다. 어, 이용은 편리하게 하면서 경제 정의를 실천하는 정책적 결단으로 해결해야 하지 않는가 싶고요. 지재권법을 개정하는 것도 역시 어, 합리적으로 안착되어 있는 룰의 변경이 혹시나 부작용을 가져오고 오히려 어, 지식재산 양산을 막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좀 있어서 저, 결국 저도 저는 이 문제도 좀 조세 정의로 풀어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예를, 이유는 쓰리디 도면의 유통을 기술적으로 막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소리바다의 어, 불법 음원 어, 등등 다 막아내지 못했어요. 웹하드 아무리 경찰이 단속해도 어둠의 경로로 유통되는 거, 토렌트 이런 기술로 유통되는 거 막을 수가 없죠. 이건 끝, 끝없는 전쟁입니다. 그렇게 해서 서로를 범죄자로 만드는 것보다는 뭐 쓰리디 프린터나 재료 등의 뭐 중과세를 하는 방안 등 좀 조세법적으로 푸는 게 사실 이 기술을 마음껏 어, 개발하게 하고 이용하게 하면서도 어, 소득 있는 곳에 또는 이익 있는 곳에 과세 있다라는 조세 정의에 합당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 혹시 손 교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